이사야서 십삼 장에서부터 열국에 대한 심판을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바벨론에 대한 경고 십삼 장에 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앗수르에 대한, 블레셋에 대한, 모압에 대한, 그리고 에브라임과 다메섹에 대한 이런 열방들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쭉 이제 하시고 계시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구스에 대한 말씀입니다. 남유다에는 히스기야가 왕이 되어서 이제 유다를 다스리고 있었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구스는 애굽의 나일강 남단에 위치해 있는 그런 당시의 강대국에 속한 그런 나라였습니다. 오늘날 에티오피아나 수단과 소말리아를 포함할 만큼 많은 지역을 다스리고 차지하고 있었던 민족이고, 또 정치적으로는 당시에 애굽이라는 나라를 지배하고 있었던 그런 강대했던 나라가 누구냐면 구스라는 나라입니다. 이 당시에 앗수르라는 나라가 급부상하고 있었던 때입니다. 구스 입장에서 보면 견제할 만큼 이제 의식되었던 나라이죠. 그래서 앗수르가 계속해서 남하하면서 지역을 넓혀가고 있었을 때 이 구스라는 나라는 앗수르에 대항하기 위해서 군대를 출정시켜서 앗수르와 한판 붙어요. 그런데 앗수르가 이깁니다. 구스가 패배하고 맙니다. 그래서 구스는 어떤 행동을 취하는가 하면 외교 정책, 외교적인 수완을 발휘해서 여러 나라의 사절단을 보내요. 야, 이 앗수르 가만두면은 아, 도저히 이길 수 없는 힘을 가지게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협력하자라고 하면서 이제 외교 정책을 펼치는 거죠. 남유다에도 사절단을 보냅니다. 구스가 우리하고 손을 잡자. 그래야 앗수르를 우리가 견제할 수 있고 앗수르에게서부터 침략을 당하지 않게 된다. 이런 이제 방법을 쓴 것이죠. 아주 인간적으로 보면 또 정치 지도자 입장에서 보면 이런 행동과 판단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해 보이는 그런 행동이죠. 우리 힘으로 안 되니까 같이 협력하자, 손을 잡자라고 하는 그런 방법은 아주 지혜로운 방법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이 시중에 여러 책들에 나오는 그런 세상의 논리나 가르침을 가르치는 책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구원하심, 믿음으로 사는 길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책이 성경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사절단이 배를 타고 오는 그런 구스의 사절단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이 절에 보시면 갈대 배를 물에 띄우고 그 사자를 수로로 보내며 이르기를 민첩한 사절들아 너희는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로 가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말이 어려워요. 쉽게 말하면 뭔가 하면 돌아가라 그 말이에요. <laughs> 사절단을 배에 태우고 유다 땅으로 오고 있는데 이사야가 그걸 보면서 너희 땅으로 돌아가라. 어디로 돌아가라 하는지는 자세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분명한 것은 사절단을 돌려보내라 그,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스와의 협력, 동맹, 교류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현실적인 판단, 현실적인 생각이 저와 여러분들 신앙 삶, 신앙생활 하는 중에도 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람의 도움을 얻고 어, 사람과 손잡고 어떤 동맹하고 연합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하는 시도는 좋은 시도지만 이사야는 뭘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 여러분 이런 인간적인 방법이, 방법을 전혀 하지 마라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같이 협력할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서로 돕고, 그죠? 협력하고 교류하고 하나 되고 동맹관계에 있다는 것은 참 우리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는 모든 인간적인 방법은 집어치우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그것이 제일 우선순위이지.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큰 동맹은 누굽니까? 하나님 자신이세요. 하나님을 우리는 가장 크게 의지해야 되고 가장 먼저 붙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아하스 왕 때나 히스기야 왕 때 어떤 생각을 먼저 하는가 하면, 그래 우리 하나님 믿는다, 하나님 의지한다 하는데, 말은 그렇게 하는데 위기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면 제일 먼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붙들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이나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외적인 것들을 의지하더라 그 말이죠. 사절단 의지하지 마라, 돌려보내라. 사절 구스, 여러분 구스 당시에 구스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애굽 남단 나일강을 끼고 있는 그런 애굽, 그리고 당시에 많은 땅들을 차지하고 있는 아주 강대국이었거든요. 그러면 유다 입장에서는 구스와 손잡는 게 너무 좋아 보이고 안전한 보호막이 될 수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너무 큰 유혹인 것처럼 달콤한 유혹이에요, 정말. 자, 정말 우리 구스와 동맹을 맺자. 이거 너무 정치적으로 좋은 방법인 것 같아 보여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국제정세를 이렇게 보면 지금 미국하고 중국하고 힘겨루기가 한창인데 그래도 우리는 조금 미국 편에 있는 것 같아요. 강대국하고 가까이 친하게 지내는 거 아주 좋아 보이지만 이사야 선지자는 구스와 동맹하지 마라, 돌려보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구스와 손잡는 시도는 헛방이다, 허사이기 때문에 모든 힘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먼저 의지하라, 이런 가르침을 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앗수르라는 강한 나라에서부터 유다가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이 뭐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강대국하고 연합하고 동맹하고, 그걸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시켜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나 저나 이 시대 가운데 뭐 코로나십구도 여전하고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또 건강의 위기나 우리 인생에 늘 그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 어려움 속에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이 뭐냐 그 말이에요. 그걸 묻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병원을 가기도 하고요. 우리가 관계를 맺고 있는 탁월한 사람들 우리 주위에 많이 있어요. 저는 그런 많은 인맥을 가지고 계신 분들 보면 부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이라는 것, 그리스도인이라는 삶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뭔가 하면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여러 장의 카드가 있지 않습니까? 그 카드 중에 제일 우선적으로 내밀어야 될 카드는 하나님이라는 카드라는 거예요. 인간적인 의지하는 인간의 카드를 내보내고 돈이라는 카드를 내보내고 이런 카드는 저런 카드 다 내봐요. 그러다가 해도 해도 안 되니까 마지막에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마지막 카드, 하나님. 하나님 그거 싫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의 유다민족의 최우선의 카드가 되기를 원한다. 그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형식적으로는 하나님을 믿고 있는 나라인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그것 같아 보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카드, 하나님이라는 카드 들고 있는데 다른 여타의 카드들 내가 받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그거 없는 거죠. 그래서 돌려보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목회를 이제 하다 보니까 저에게도 달콤한 유혹들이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살 길을 모색하는 그런 유혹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저희 장모님이 가끔 저희 집에 와서 주무시고 가시기도 하는데 뭐 그렇게 자주는 아니지만 오시면 늘 그런 얘기를 하세요. 목회에 전념해라 이런 얘기를 하세요. 우리 목사님도, 우리 목사님이란 얘기는 저 의령에 신촌교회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 목사님도 목회만 전념하셨다. 저도 유혹이 뭔가 하면 뭐 전념할 게, <laughs> 할 게 있어야 전념을 하지. 시간도 많고 그러니까 계속해서 아르바이트도 하고 뭐 살 길을 모색하는 이런 유혹이 저에게도 있죠. 근데 뭐냐 하면 그런 살 길, 인간적인 살 길을 모색하지 말고 믿음으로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느냐, 그걸 하나님 보시는 거죠. 이 과거에 선배 목사님들은 어떻게 했느냐면 너무 가난하고 음? 먹을 것이 없고 그런 어려운 시기를 보내는 때에 처해졌어도 뭘 안 했는가 하면 세상에 눈을 안 돌렸어요. 뭐 일을 하거나 사람에게 손을 벌리거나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고요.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냥 강당에 엎드려 가지고 주구장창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그렇게 살 길을 찾으셨다고요. 근데 오늘날 이렇게 저를 포함한 젊은 목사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과거의 목사님들은 앞뒤가 꽉 막히신 분이고 오늘날 젊은 목사들은 어? 좀 지혜롭고 융통성이 있고 사리분별력이 좋아서 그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이 옳다, 어떻게 보면 저것이 더 옳다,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본문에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유일하고 절대적이고 가장 안전한 우리의 안전을 보장해 주는 것이 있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카드가 아니라는, 아니라는 거죠. 구스와의 동맹, 그거 너무 탁월해 보이는 방법 같아요. 당시 상황에서는. 그런데 사절단 돌려보내라. 가라! 그랬잖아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구스라는, 여러분 우리도 가라 해야 될 구스가 뭔지 성령께서 이 밤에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저에게도 그렇고요. 저도 오늘 말씀을 들고 서면서 하나님, 제가 이사야가 구스 사절단을 보면서 가라 했던 것처럼 오늘 나도 저도 그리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구스의 동맹, 구스의 연합과 같은 달콤한 유혹, 아 진짜 저거 있으면 좋겠다. 여러분 저거 있으면 좋겠다 하면 하나님보다 그걸 의지하게 된다고요. 그래서 사절단 돌려보내라. 돌려보내면 뭐밖에 없으니까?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는 거죠. 자원이 많고 많을수록, 내가 손 벌릴 때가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 강단에 무릎 안 꿇어요.
손 벌릴 데가 없고 절박하고 가난해야 새벽에 이 강단 앞에 엎드려 무릎 꿇고 주여 하지. 손 벌릴 때도 많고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원군도 많으면 어려움을 당하면 뭐부터 합니까? 사람한테 에스오에스 치고 전화하고 이런다고요. 뭐, 뭐는 차선이고 강단에 무릎 꿇는 건 차선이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먼저 손을 내밀고 의지해야 될 분이 있다면 구스도 애굽도 앗수르도 뭐 다른 것 아닙니다. 사람도 돈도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는 자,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성도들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의 어려움을 만나고 힘든 일을 당할 때 눈에 보이는 사람을 의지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게 없어요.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 사 절 말씀에 보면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다 헛방이 아니냐. 유한한 자원 붙들지 말고 무한하신 하나님을 먼저 바라봐라. 무한하신 하나님을 먼저 의지해라. 여러분, 이거 너무 쉬운 아주 단순한 메시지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나님을 부르라. 하나님을 찾으라. 이건 어려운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초등학생들이 들어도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메시지잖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간단하고 단순한 메시지 앞에 순종하지 못하고 있는 삶을 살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제일 먼저 하나님이 아니라 제일 먼저 동맹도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귀인들도 우리 주변에 많아야 되고, 도울 힘이 있는 인생들, 많은 관계들을 우리는 맺어야 돼요. 할 수 있다면. 그러나 그것만, 그것부터 그건 아니라고요. 성경이 오늘 가르쳐주는 것은 하나님 먼저, 하나님 먼저, 오직 하나님만. 여러분, 신앙에 있어서 하나님도 섬긴다는 표현과 하나님만 섬긴다는 표현이 글자 한 글자 차이인데 너무너무 달라요. 하나님도 섬겨요? 하나님만 섬겨요? 하나님도라고 한다면 이것도 섬기고 이것도 섬기고 그 모든 것들 중에 하나님도 포함되는 일부예요. 하나님은 일부예요. 근데 하나님만 섬긴다는 건 나 다른 것 다 필요 없다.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이거 한, 한 길 외에는 다른 길 붙들거나 찾거나 의지하지 않겠다. 이거거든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도가 아니라 하나님만 섬기시는 그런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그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오늘 말씀 한번 보세요. 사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렇게 말하는 건 돌려보내라, 가라, 사절단아 가라, 동맹자들아 가라 한 다음에 여호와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 하나님 뭐 하신다고요? 감찰하신대요. 그 말은 뭐예요? 지금 유다가 당하고 있는 위협, 앗수르의 남하정책, 그거 다 보고 계신다고요. 여러분들 어려움을 만나고 위기를 만나면 우리는 뭐 이것저것 마음의 불안도 절망도 찾아오고 겁도 나지만 하나님이 뭘 하신대요? 조용히 감찰하신대요. 하나님이 야, 내 그거 다 보고 있다. 네 어떻게 하는지 내 다 보고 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조용히 감찰하신다. 근데 조용히 감찰함이 어떻게 감찰하는가 하면 햇빛이 내리쬐는데 그걸 우리가 평상시에 알아요, 몰라요? 잘 못 느끼는데 햇빛이 오잖아요. 이슬이 내리는데 이슬이 내리는 거 알아요, 몰라요? 못 느끼는데 가보면 이슬이 내려 있잖아요. 그것과 같이 감찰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보시고 계시다. 햇빛이 내리쬐는 거 그리고 이슬, 그거는 너무 미미해 보이잖아요. 잘 느끼지도 못하고 너무 약해 보여요. 근데 그것만큼 확실한 것이 없다고요. 내리쬐는 햇빛이 모든 식물을 살게 하는 거예요. 당시 고대 지역의 이른 비와 늦은 비 그리고 이슬, 너무 중요한 식물의 영양 공급처예요. 이슬이 내리지 않으면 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위기 가운데, 절망과 낙심 가운데, 죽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 때로는 목사인 저조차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다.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것 같다. 하나님의 현존보다는 하나님의 부재를 느낄 때가 더 많은. 그런데 오늘 말씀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태양이 우리에게 내려쬐는데 우리가 그걸 늘 느낍니까? 느끼지 못해요. 이슬이 내리는데 그걸 보고 아, 알지 못해요. 그러나 그것이 존재하고 그것이 가진 힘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저와 여러분의 삶을 감찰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것이 구스를 향해서 돌아가라 라고 말하는 이사야의 숨은 히든 카드, 그걸 딱 들고 있으니까 내리쬐는 일광 같고 가을에 내리는 이슬 같은 그 하나님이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때에 적재적소에 돌보시는 하나님이라는 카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구스라는 동맹의 카드를 돌려보내는 거죠. 하나님은 침묵 중에 계신 것 같지만 실상은 정확하게 보고 계시고, 그리고 온 이 지금 이사야 십삼 장부터 보면 온 열방과 열국을 열국이 임의로 진행되는 것 같아 보여도 하나님의 손 안에서 열국의 역사들이 진행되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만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모습을 이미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힘과 의지 삼는 자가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그 손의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라고 이사야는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뭐 해야 돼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붙들고 하나님만 부르는 단순한 메시지. 하나님의 처소에서 조용히 내려다보고 계신다. 앗수르가 어떻게 괴롭히려고 하는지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개입하셔서 도우신다. 근데 우리는 조급해서 뭐 그리 성, 성질이 급해가지고요. 뭘 못하느냐 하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해요. 그래서 좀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조급함. 조급함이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일하심의 그 은혜와 축복을 내가 누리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씨가 될 거다라고 해주셨는데, 약속을 주셨는데 아브라함이 그걸 기다렸어요? 못 기다렸어요? 못 기다렸어요. 그래서 인간적인 방법을 쓰잖아요. 몸종 하갈을 들여다가 아들을 낳아요. 이스마엘을 낳아요. 그게 나중에 뭐가 돼요? 분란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네 몸에서 날 아들이 있다, 어? 라고 말씀하셨으면 그걸 아멘하고 그냥 주구장창 인내하고 기다려야 되는데, 그걸 못 기다리고 그 속에 인간적인 방법 하나 둘을 넣으니까 아브라함의 인생이 꼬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중에는 하갈이 사라를 괴롭히고, 또 사라가 아브라함 보고 나 못 살겠다. 그러니까 또 하갈과 이스마엘 내보내라. 이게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 먼저 하나님만 의지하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을 쓰다가 큰 낭패를 당하는 경우가 있어서는 안 될 거예요. 음, 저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들 인생에도 인간적인 방법 때문에 낭패를 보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미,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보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이 반드시 개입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의 때가 이르기까지 내가 인내하면서 기도하며 기다리는 거예요. 아주 이거 명확한 거예요. 복잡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안 되니까 이제 우리가 복잡해지는 거죠. 우리 마, 말씀 한 구절만 찾고요. 말, 뭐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아멘. 여기까지만. 여호와의 눈은 뭐 하신다고요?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신대. 어떻게? 오늘 말씀에는 내리쬐는 일광같이 가을 추수 때의 이슬같이 하나님의 눈은 우리를 다 보고 계신데요. 그러면서 누구를 찾아요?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 여러분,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 오늘 이사야서 본문 말씀과 연결하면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이 누구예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들. 다른 도움 그거 찾지 않고 하나님만, 그게 전심이에요. 전심. 한마음이라는 거예요. 한마음. 나누어지지 않는 마음이에요. 나누어지지 않는 마음. 우리의 마음이요, 우리 아들도 의지하고 며느리도 의지하고, 아 이때는 저, 저 박 사장님 의지하면 되고, 저 때는 저 어? 김 의원 의지하면 되고, 이러면 마음이요 다 나누어져요. 다 나누어져요. 여기 절반 저기 뭐 쪼개지는 마음, 그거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신대요. 하나님은 누굴 찾으신대요? 감찰하시는 눈으로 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그러니까 유일하게 마음을 올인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겠다. 음, 그러지 않으니까 이스라엘의 역사에 그리고 우리 인생에 문제가 생긴다. 저와 여러분들이요, 하나님 도의 신앙이 아니라 유일하신 하나님만 섬기는 그런 믿음을 다 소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이 믿음 내가 가질, 가지려고 내가 노력하고 한다고 가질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믿음도 선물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고 은혜이기 때문에 하나님 다른 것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만 전심으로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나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고, 우리 교회도 음, 몇몇 교회들이 기도하고 있고요. 또 돕고 있습니다. 근데 제 마음속에는 그래요. 하나님, <laughs> 더 많은 교회, 더 많은 손들, 더 많은 지원군들 좀 붙여주세요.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는데, 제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회개했고요. 하나님만, 주님 한 분만으로 우리의 열심과 신앙의 마음이 다른 데로 나누어지지 않도록, 그거 끊어져도 살아요. 근데 하나님 은혜가 끊어지면 교회는 끝이에요. 여러분 인생 가운데도 이런저런 능력이 되고 유익이 되는 많은 자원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그거 끊어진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그거 끊어져도 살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와 손에서 끊어지는 순간 그때는 끝장나는 거예요.
돈 그거 잃어버릴 수 있어요. 근데 그거 잃을 땐 마음은 좀 아프지만 죽진 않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끝나버리면 이제는 뭐 해야 돼요? 내 힘으로 살아야 되니까 그때, 그땐 끝장이에요. 우리 교회가 하나님만 의지하는 교회가 되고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을 만나고 의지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오늘 들었던 말씀 생각하면서 먼저 한 오 분 정도 기도하고요. 나머지 우리 기도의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